자기 혼자 금전으로는 다 보상을 받을 수는 있지만 인연이나 애정 부분에서 보상받기 어렵습니다. 그건 팔자예요.
아, 안녕하십니까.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2023년 하반기 우리 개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예.
개띠분들 선생님 또 좋은 띠 중 하나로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선 우리 개띠분들 선생님 지금까지 이 나이까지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지.
네. 개띠들은 풍파는 많아도 인연이나 뭐 가정의 이 부분은 좀 깨진 수가 많고 풍파는 많아요.
음.
근데 개띠들 금전은 굉장히 좋죠. 돈이 따르는 사람들이 많잖아.
음.
그리고 타고난 조상들이 돈을 주는 것도 많기 때문에 사업하는 사람들이나 직장하는 사람들이 승진운도 좋고 사업운도 좋고 금전으로 자기가 스스로 벌 수 있는 능력도 갖고 있고, 그리고 개띠들이 전반적으로 금전운이 굉장히 좋으세요.
음, 음, 음. 음. 음.
돈을 버는 기술을 갖고 있어요. 머리가 똑똑해요.
음. 아, 개띠분들 살아오면서 누구나 이렇게 굴곡은 있잖아요.
그렇죠.
이분들 가장 힘들게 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었을까요?
인연, 배우자, 사랑 때문에 늘 손해를 많이 보지만 금전운은 좋기 때문에 그거로 보상을 받는 거죠.
음. 아. 음. 아. 음. 아, 그럼 좀 상처를 받았던 부분이 있다면은 좀, 아, 다행이네요.
돈으로 다 배상받죠. 그런 사람들이 많죠. 상처에는 개띠들은 조금 사랑에는 그닥 썩 좋지 않아요. 네, 복이 없어.
아, 좀 인연자에 대한 상처가 좀 많이 있고. 그럼 배우자 덕이 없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겠네요.
많고 복이 별로 약간 사별 수도 있고 이별 수도 있고 약간 썩 좋지 않아요. 운들이 다 약해요.
음. 네.
개띠들은 전반적으로 자기 혼자 금전으로는 다 보상을 받을 수는 있지만 인연이나 애정 부분에서 보상받기 어렵습니다. 그건 팔자예요.
아.
네.
그럼 우리 개띠 선생님 운세 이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 하반기 선생님 또 대박난 띠 중 하나로 뽑아주셨어요.
네.
이분들 뽑으신 이유가 있다면 어떤 이유가 있으실까요?
왜냐면 개띠들은 올해 이제 토끼를 만나면 귀인들이 도와서 이게 누군가 이제 투자를 해서도 돈을 버는 수도 많고 또 여러 가지 투자하는 부분들이 또 이렇게 돈이 올라서도 좋은 부분이 많고, 근데 개띠들이 2월생들이 굉장히 좋아요.
음. 음. 음.
굉장히 좋아서 조금 금전적으로 조금 많이 이루어지는 거, 이제 매매 운도 좋고 문서운이 좋아서 2월생들이 아무래도 땅이나 부동산 이런 쪽으로도 굉장히 상승하는 기운이 많으세요.
음. 음. 음.
네.
그럼 이분들 선생님 보시기에 여러 가지 또 기운이 있잖아요. 운기라든지 가장 좀 많이 확 오를 것 같은 운이 있다면 어떤 부분에서 운이 좀 많이 좋아 보여요, 선생님? 금전?
금전적으로.
금전 쪽으로? 와.
금전적으로.
아.
금전적으로 조금 많이 획득할 수 있죠. 개띠들은.
하반기에?
하반기는 개띠들이 일이 많을 거예요. 일이 터질 거예요.
아, 일이 많아져요.
그래서 돈이 많이, 예, 매출이 확 오를 수가 있는 거지. 요 달에 매출이 내 꽝이었다. 그 다음 달 가서 갑자기 뻥튀기만 몇 배를 올라오니까 완전히 대박이지. 그렇게 되는 거지.
아.
가면 갈수록 대박이다 이 말이지. 예.
너무 좋네요, 선생님.
나쁘지 않아요.
아, 그럼 이분들 하반기 운세 선생님이 보시기에 좀 그래도 이 부분만큼 조심해라 하는 부분이 있다면?
예. 남자 여자 다 이런 건 다 조심해야 돼.
아, 남녀 사이.
왜냐하면 올해는 혼인운도 들어왔다가 깨질 수도 있고 그런 기운이 많아.
음.
개띠들이 조금 가정에 풍파가 많으면서 또 좋아하는 사람하고도 이별 수도 있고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서로 서로 좀 노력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
음. 그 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개띠분들 위해서 마지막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우리 개띠분들 항상 타고난 복이 많죠. 금전운도 많고 올해는 하반기에는 운이 상승하는 기운이니까 기회가 들어오면 잡으시고 어쨌든 돈으로 올해는 보상을 받는 운이니까 사업을 하든 뭘 하든 조금 매출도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용기를 내시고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